안녕하세요. 파벨다오입니다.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, 저는 웹키의 진심입니다. 뭐 smart contract 하나하나 다 파봤고요. 웹키의 허점이 뭔지, 어느 부분에서 믿어도 되는지, 왜 완벽한지 까지 저만큼 잘 알고 있는 사람 몇 명 없을 거예요. 근데요, 웹키의 가장 큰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? 분위기가 다들 세대 교체를 얘기하시고, 이거 이 세상이 바뀌는 과정을 다들 보고 계시면서 내 자식한테 가르치고 싶잖아요. 그쵸? 근데 내 자식들은 말 안 들어. 왜 안 들어? 내가 과거에 실패했으니까. 이번 것도 뭐 또, 또, 또 뭐 이런 생각이겠죠. 근데 엄마 아빠는 우리한테 그걸 왜 추천했어요? 좋아 보이니까. 그 회사의 리더라는 양반이 뭐 일 번 사업자가 강의를 너무 잘해서 좋아 보였잖아요. 그래서 추천했고 그게 잘 안 돼서 나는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밀어보낸 게 화살이 돼가지고 나한테 이렇게 돌아왔잖아. 그것 때문에 자식들이 나 못 믿는 거잖아. 나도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. 나도 우리 부모님도 그러셨으니까. 근데 우리 어머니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절 웹키에 밀어 넣으셨어요. 우리 엄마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? 이거 일 박 이 일 가가지고 했던 얘긴데, 어느 날, 그러니까 저희 엄마는 단 한 번도 저를 네트워크 시장으로 나와라 라고 얘기하신 적이 없어요. 근데 어느 날 웹키를 보고 오시더니 핸드폰 들고서 딱 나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. 아들, 여기에 돈 들어있다? 근데 엄마가 죽을 때까지 다 못 쓸 것 같아. 근데 네가 나와서 찾아 쓰는 법 정도는 배워야 주고 갈 거 아니냐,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전 그 말 듣고 따라 나갔어요. 받아야 되니까. <coughs> 그러니까 제가 부탁드리는 겁니다. 세대 교체를 다들 원하시잖아요. 젊은 애들이 점점 늘어나야 웹키가 더 커지고 더 잘 될 거라고 다들 생각하시잖아요. 웹키의 본질은 디파이에서 한 달에 이십 퍼센트 나오는 그게 본질이 아니고, 이걸로 인프라를 구축해가지고 디핀을 팔아야 스마트폰을 팔아야 이 프로젝트가 완성이 되는 거라고요. 다들 거기까지는 이해하셨죠? 이것도 이해 못하신 분들은 자기 경제 능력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엄마한테 이렇게 얘기해요. 엄마, 그냥 만 달러짜리 두 개 하고, 어? 저기 스마트폰 두 대 사고 그냥 집에 가 쉬어. 아니, 지금 에이 쓰리 이상 직급 달아놓으신 분들 어차피 밀려 올라갈 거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. 우리, 그러니까 제 나이 대 애들이 진짜 힘든 게 뭔지 아세요? 대학 가면, 좋은 대학 가면 성공할 거라고 다들 그렇게 말씀하셨죠. 좋은 대학 나왔어요. 성공했어요? 대기업 들어가면 성공한 거예요? 결국에 그냥 회사원이잖아요. 너무 힘들어요. 아침에 여섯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출근하고 집에 돌아와가, 집에 돌아왔더니만 야근 끝나고 뭐하고 막 열한 시야. 그러면 침대에 누웠다가 뭐 잔 거 같지도 않아. 일어나가지고 이제 여섯 시 반에 또 출근해요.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 세대의 분들은 이거보다 훨씬 더 힘들게, 힘들게 살아가신 걸 전 알아요. 난 할머니랑 살았으니까. 우리 할머니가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 난 봤으니까. 나도 다 알아요. 근데 그 삶을 자식들한테도 그렇게 살아라 하고 싶어요? 전 그렇게 살기 싫어요. 무서워요. 우리 할머니가 한 고생 난 못하겠어요. 엄살로 들릴 수 있는데 <laughs> 전 못해요. 하기 싫어요. 그러니까 이런, 전 근데 웹키를 알았잖아요. 웹키를 안 젊은 일 세대가 저일 거예요. 저는 가난하게 살긴 틀렸어요. 근데 어른들한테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본인이 산 힘들고 쫓기고 항상 촉박하고 막 어디서 전화 오면 막 가슴 떨리고 무섭고 이런 인생 자식들도 살게 하실 거예요? 싫잖아요. 빨리 애를 불러 나오세요. 애들이 해야 돼요. 이래서는 답이 안 나옵니다. 이거 웹키. 이거를 엄마가 새로 시작한 일이 있는데 이렇게 접근하시면 될 것도 안 됩니다. 제 채널을 먼저 추천해 주실래요? 음, 웹쓰리가 뭔지, 디파이가 뭔지, 탈중앙은 뭔지 이 정도는 알고서 웹키를 접해야 눈에 보인다고요. 그전엔 다 다단계로밖에 안 보여요. 내가 그랬으니까. 난 웹쓰리가 뭔지, 탈중앙이 뭔지, 비트코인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공부를 하고서 웹키를 보니까 이게 다단계로 안 보이더라고요.
뭔 말할? 뭔 말인지 아시겠죠의 줄임말입니다. 이렇게 세대가 달라요. 제 친구들을 설득하려면 제 방법이 맞습니다. 아시겠죠? 저희 먹고 살기 진짜 힘들어요. 월급이 통장을 스쳐 지나간다라고 표현해요. 먹을 거 없던 세대에 사시던 분들이 그게 뭐가 힘들어? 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, 사람은 적응하는 동물이잖아요. 제가 정말 추운 지방에 살던 탈북한 북한 형이랑 되게 친한데, 그 형이 맨날 한국 사람들은 뭐가 춥다고 하면서 한겨울에도 반팔 입고 다녔거든요. 한 이 년 있다 보니까 패딩 입고 다니더라고요. 그래서 형 안 춥다며 했더니 그 형이 야, 역시 사람이 적응한 동물이다 그러더라고요. 우리도 우리 나름대로 힘든 게 많아요. 이렇게 살기 싫어요. 근데 다들 아시잖아요. 자식들한테 이거 안 가르치고 싶어요? 그렇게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대단한 거 된 내 자랑스러운 자식이 앞으로 십 년 후면 먹고 살 게 없어져요. 근데도 웹키를 몰라야겠어요? 어떻게든 가르쳐야겠죠? 웹키 같은 프로젝트는 앞으로도 많이 나올 거예요. 근데 내가 그때 왜 테슬라를 안 샀을까? 내가 비트코인 샀으면, 이런 후회 다들 하시죠? 저는 그 중에 하나가 웹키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게 생각했을 때 자식들이 배워야 되는 게 맞겠죠? 꼭들 데리고 나오세요. 엄마가 했던 대로, 우리 엄마가 했던 대로 그렇게 말씀하시라고요. 아들, 이 안에 돈 들었다. 근데 내가 죽을 때까지 다 못 써. 근데 네가 찾아 쓰는 법을 알아야 주고 가지. 나와서 배워라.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나올까요? 이상 파벨다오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 제작하면서 먹는 커피값에 커다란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